아, 이 새끼들 아직도 느려 빠졌네. 빨리 안 오나? 형님하고 누나 왔는데, 아유.
아. <laughs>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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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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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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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pen the door, open the door.
아이고, 오셨습니까, 형님?
아니야, 사라야.
응.
너 화장하다 말고 뭐하니?
아니, 대한아.
어?
내 아침부터 짜증나는 일이 있었어.
뭐?
아니, 일어나자마자 양치하러 화장실 가는데 화장실 앞에서 엘리엇이 있었어.
어. 어.
근데 엘리엇이 나를 보고 살 왜 이렇게 쪘냐고 놀리는 거야.
<gasps> 걔가 그랬어?
어, 아니, 살쪘다고 한 것까지 참을 수 있거든?
어.
근데 그 다음에 나를 보고 돼지라고 놀리는 거야.
야, 그건 아니지.
그치?
원래 돼지한테 돼지라고 하면 안 되는데.
야, 너 진짜 뒤질래?
아니, 왜?
아니, 요즘 날씨 더워서 뇌가 녹았나? 말을 생각 없이 하네?
아이씨, 너 프랑스 와서 살 많이 쪘어, 솔직히.
뭔 소리야!
계속 깡패.
내가, 아니야, 내가 빠졌어. 아니, 야.
아니, 왜?
아니, 둘이 나한테 아침부터 왜 그런 거야?
뭐 왜 그래?
아니, 니들이 나한테 불만 있어?
넌 비만 있어? 아, 빨리 좀 해라. 늦겠다 또.
아, 왜?
아, 아니 지금 드레싱을 몇 분째 하고 있냐. 드레싱만 삼십 분째 하고 있잖아.
야, 대한아, 그래도 이 년 만에 친한 동생들 보러 가는데, 어, 이쁜 옷 좀 입어야지.
어, 그래. 네 말대로 친한 동생들이잖아. 편하게 입어. 걔네들이 네 어떻게 보이든 신경 안 써.
대한아, 가끔씩 나도 이런 핑계로 이쁜 옷 입는 거지.
아, 알겠어, 알겠어.
어때? 이뻐?
아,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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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뭐야, 왜 이렇게 빤히 쳐다봐? 그린라이트야?
아니, 네 목에 셀룰라이트.
하, 진짜 이 새끼 어떻게 하지? 아, 죽여버릴까? 야, 너 이리 와. 진짜 죽여봐야 돼?
아니, 왜, 왜, 왜?
아, 이런 말 굳이 해야 돼?
아니, 왜?
나 이...
자, 사라, 여튼 준비 다 됐니?
네.
자, 그래. 오늘 네 말대로 우리의 정말 친한 동생들을 만나러 갈 거야.
응.
지금까지 우리 채널에 나와줬던 정말 재밌는 게스트들이 많아.
응.
예를 들어서 네 동생 엘리엇도 있고, 그 다음에 호주에서 만난 일본 친구 아이토도 있고. 근데 지금까지 우리 영상을 쭉 시청해주셨던 분들께서는 아마 이 친구를 알 거야.
응.
이 친구가 우리의 첫 번째 게스트거든.
그치.
그 친구가 누구냐?
다미안.
그 친구가 한국에서 어학연수와 워킹홀리데이를 할 당시에 우리와 만났었는데 일 년 반 동안 한국에서 우리하고 정말 좋은 추억이 많았었단 말이야.
그렇지.
그래서 아직까지도 댓글로도 다미안을 찾는 분들이 엄청 많으시더라고.
오, 엄청 많아, 진짜.
어, 그리고 솔직히 많이 웃긴 친구이긴 해. 여튼 그 친구가 한국에서 비자가 끝나고 프랑스로 돌아간 지가 이 년이 되었단 말이야.
응.
그래서 오늘 우리도 그 친구 이 년 만에 보는 거야.
그니까, 진짜 오랜만이다.
어, 나 진짜 보고 싶었거든.
응.
얘가 나한테 거의 형제나 다름없는 친구란 말이야.
아, 그치, 엄청 친하지.
아, 그리고 또 많은 분들께서 아마 궁금해 하실 텐데, 그 다미안한테 레아라는 여자친구가 있었잖아. 여러분, 사실 그 친구들은, 어, 서로 갈 길을 가기로 했습니다.
네.
아무래도 사람이 점점 나이가 들다 보면 가지고 있는 가치관도 달라지고 가지고 있는 관심도 달라지잖아.
응,
그래서 그 친구들이 좋게 마무리를 했더라고.
응,
하지만 오늘 레아 대신 클라라가 오기로 했어.
응, 맞아.
클라라도 다미안하고 레아가 한국에서 워홀을 할 당시에 워홀을 왔던 친구잖아.
응,
우리하고 정말 친해서 오늘 같이 보기로 했단 말이야.
응, 응.
이 년 만에 보는 친구니까 오늘 가서 정말 즐거운 시간 한번 보내보자고.
아주 좋아. 가자.
자, 설아야, 우리가 지금 다미안 동네에 와 있는데 이 년 동안 정말 많은 게 바뀌었어.
응,
원래 이 년 전에는 다미안이 부모님하고 같이 살고 있었는데 지금은 어엿한 직장도 생겼고 그리고 또 혼자서 독립을 했다 하더라고.
응, 응. 그렇지.
자, 바로 앞에 있는 저 건물이 다미안 집이야. 좋은 데 왔어. 어?
어,
이 건물 바로 옆에 있는 공원이 방센 공원이잖아.
응,
여기가 파리에서 유명한 공원 중 하나란 말이야. 방센이 바로 앞에 있는 집으로 다미안이 이사를 했다.
응.
자, 그러면 이 년 만에 우리의 정말 친한 동생 다미안을 보러 안으로 들어가 봅시다.
들어가자.
어우, 야, 아파트 괜찮네.
이쁘지?
어, 이쁘네. 자, 띵동 해야죠, 띵동.
아, 이 새끼들 아직도 느려 빠졌네. 빨리 안 오나? 형님하고 누나 왔는데, 아유.
아. <laughs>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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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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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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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pen the door, open the door.
아이고, 쇼습니까, 형님?
<laughs> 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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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How are you? Long time no see.
Yeah, long time no see. Since been a while for two years.
You have very nice hair.
But yeah.
Yeah, no, I will, I will cut.
But why you look so older?
The work, the work, the work.
<laughs>
I'm so tired of the work.
Oh.
Yeah.
Uh, Paris style elevator.
Ah.
Yeah.
아하.
Can we go the three of us inside?
Okay.
Yeah.
There is Sarah. Are you sure?
Yeah.
<laughs> Are you sure we can get in three of us?
Yeah, don't worry.
There is Sarah. I'm worried.
Uh,
Shut the fuck up.
<laughs> No.
Oh, oh, oh.
<laughs> How old this building?
before the World War Two.
Really?
Yeah, just before.
Wow.
Damn. Oh.
Ah, bonjour.
Hello. Salut.
Yeah, how are you?
Ça va, il est très peureux, mais...
Uh, I'm good, and you?
Good, very good.
Hello.
Welcome.
Oh, Clau, you look so beautiful.
Thank you.
Always.
Yeah, you're same, but he changed.
Yeah, I checked.
<laughs> He changed.
And not for the better.
Uh, the work, the work, the work.
<laughs> Yeah, right, right.
He look older
Mm.
Yeah,
Yes.
now
really?
Yeah, that's what we
Yeah, right.
<laughs> because of the work
say.
Yeah.
<laughs> and the worries.
Oh, nice.
Yeah, really nice house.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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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What the fuck?
Ok Google, allume la prise.
<laughs> Yeah.
Technology. Beautiful.
Yeah?
Dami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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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have a gift for you.
Oh.
Do you hear this sound?
This is for you.
Wow.
Present. <laughs>
So, so much time we didn't see it. Like, really. How many?
Only six.
Wow.
Yeah, only six, no worries. Yeah.
Only six bottles.
You know, we didn't drink alcohol since maybe, wow.
Months.
Yeah, months.
Yeah.
Huh?
Really?
Yeah.
You don't drink anymore?
No, I can't.
Why?
Like, because of the work, and no, when I drink like one shot, I'm dead.
What?
So
Ah,
More for us.
we drink with zero percent alcohol now.
Seriously?
Yeah.
you are alcoholic.
No. Yeah, I, yeah, really, I was alcoholic because in Korea so cheap, and we come back to Paris, and the beer was like eleven euros.
<laughs> 어,
So
어.
Yes, it's a lot more expensive.
no, no. 안녕하세요, 형님. 보고 싶었어, 형님.
오늘은 늦었지? 왜 늦었냐?
Ça sera claquant.
다섯 시까지 클럽 갔으니까.
Bah là, moi, je mets je mérite en vrai. Because in Korea, soju, mm, mm, I see the soju, so I say, oh, maybe just one. After I walk, oh, another one, two, three, four, and after I'm like, I 형님, 술 한잔 올리겠습니다.
아, 그래. 아, 다미안, 우리 이제 마지막이야.
죽어! 안 돼! 죽어!
<laughs> You'll be back.
Bye, I love you all. 사랑해요.
You know, <laughs> the funny thing is, two years ago in Korea, you don't look like alcoholic, even though you are drinking a lot.
Yeah.
But now you are drinking not a lot, but you look like alcoholic.
<laughs> It's the hair. The work, I told, I'm a workaholic.
<laughs>
Workaholic?
Workaholic, yeah, that's my only addiction right now.
Ah, from alcoholic to workaholic.
Yeah.
Ah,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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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One addiction to another.
Yeah. But we need to taste it. That's.
Yeah.
Of course.
You know, there are so many s- subscribers who miss you.
Ah yeah?
Yeah, you need to say hello to them.
Because I was here at the beginning of the channel. J'en avais cent mille à l'époque.
When you came to our channel, we had like a hundred thousand.
Mm, maybe.
Ah, vous avez combien d'abonnés maintenant?
Uh, six hundred thirty
six cent mille, ouais.
six hundred twenty, thirty?
thousand.
five hundred thousand new who didn't know me.
Yeah, most of the people, yeah.
Hello everybody, I'm Damien. Uh, nice to meet you.
<laughs> Is there Korean you remember?
Ah no, 씨발 개새끼, 애미없냐, you know, it's still in the head.
<laughs>
But the fact is that no, yeah, I didn't uh, speak Korean.
That's the only thing?
Guys.
<laughs> That's the only thing?
Yeah, that's the only thing.
<laughs>
Yeah, really. Oh no, there is one.
어, 뭐, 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yeah. Because sometimes when we are with French people
피곤해. Mm-hmm.
어허,
and we want to go,
Mm-hmm.
어허.
we say 가자. And
<laughs>
아,
they don't understand, so that's why we in
Ah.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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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Ah, smart.
And 똥술.
Donc,
똥술.
Yeah, really, I was alcoholic in Korea.
<laughs> 똥술. <laughs> 똥술, 와우.
Makes sense. 진짜 알코올릭이었구나.
똥술. 와.
여러분, 이 사람이 진짜 이 년 동안 한국에서 살았습니다.
오.
근데 이것밖에 몰라요.
음.
Exactement.
음.
My, the kitchen
Yeah, yeah. Show me your apartment.
This
and
Oh, this is kitchen.
is really French style.
아, 그렇네.
and for the picnic, it's really French.
But it's nice.
It's jambon beurre. Uh, the, the, the main room and
Okay, nice.
Nice.
view, just the view is beautiful, really.
Yeah.
Yeah.
It's nice. Is it not too noisy in the morning?
음.
No, it's okay.
No, no, there is no.
음. Really nice room.
Yeah.
음.
The excellent bathroom? It's not in the.
음.
<gasps> You have a bath too?
It's yeah.
아.
In a Parisian apartment?
어.
Nice.
And two. Mine.
Oh.
Oh, yeah, that, that that's that's great.
오. And you can open the door?
Yeah.
Yeah.
And you can take your shower naked and see people and.
Oh, okay. <laughs>
Uh, <laughs>
So French style.
Yeah. Yeah, I respect you. That's your style.
yeah, exactly.
음.
And my desk.
아하, nice.
Oh, you've got a nice setting.
And uh,
Come here.
Oh, shy boy.
uh,
Shy boy, come here. You think my hand is smell bad?
Tell me.
et du coup, l'idée, c'est que
<laughs> What, what did he say?
It smells like shit.
<laughs> Dami, actually, I didn't wash my hand after two. That's why.
That's why.
Uh, yeah, yeah, yeah. Guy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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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uys. How much the rent of this? Uh?
really guess the price.
one thousand five hundred.
There. More.
More than one thousand five hundred?
one thousand seven hundred.
More.
More.
nine hundred?
A bit less, a bit
No, a bit
one
less.
less.
thousand eight hundred?
Yeah.
Yeah.
one thousand eight hundred?
Without the gas and the electricity, so.
Without it, yeah, without it.
I wait, wait, wait. I need to check one thousand eight hundred euro in yeah, in Korea.
In yeah.
What the fuck? 야, 삼백만 원이야? <laughs> Wait, Damian, how much your salary?
I can say this is confidential, but
<laughs> Oh, really?
In France, we don't talk about money.
Uh, Damian, I'm so proud of you.
never.
Anyway, you have enough salary to pay this.
<laughs> Yeah.
Yeah, yeah, yeah. Oh, Damian, you remember the last time? Our last time. At the time, we said each other, yeah, let's make a lot of money. We promised each other, and then, yeah, we are doing the, yeah,
Yeah, we're making money, you're making money.
Yeah, and we're gonna make really more after.
yeah.
<laughs> You want to go right now? We go to
Yeah?
No, we go to
Vincennes.
No, we go to Vincennes to have lunch.
Vincennes now.
Ah, ah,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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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And yeah, we're gonna do a picnic.
Nice.
Okay, okay, go, go, go.
The Sunday picnic is really like French, French
Okay.
Yes.
style, yeah. No, not too hot and not cold.
Mm.
Yes, it's better. Yesterday was so hot.
Then please cut your hair.
아니, 내, 내가 볼 때는 일단 여기 좀 가려야 돼. 아, 쟤도 스물일곱 살인데 와, 그 상당해. 더 심해지는 것 같아.
<laughs>
You have very nice hair.
Yeah.
Yeah.
나도 친구들이랑 항상 여기 와가지고 술 엄청 많이 먹었지.
<laughs> 너도?
아, 그리고 칼라데서 토도 존나 했지.
<laughs> 아니, 공용으로 쓰는 공원까지 와가지고 왜 토를 해?
비둘기 밥 주려고.
<laughs>
In the bag, no. I, I don't have them anymore.
어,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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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동생.
Yeah.
Oh, yeah, yeah, yeah.
Good 동생.
Ah, you guys still respect us, uh, even though we are in France now. Wait, wait, guys, how old are you now?
twenty-five?
twenty-five.
twenty-five.
Yeah.
In Korea, twenty-seven.
I forgotten.
Like rules. Oh, yeah, so weird. <laughs>
You know, in Korea, I'm twenty-nine.
You look older.
<laughs> You too. Look at your face. You need mirror? <laughs> Do you need mirror?
Right now.
<laughs> Because when I saw you first time in Korea, maybe we were twenty-four or twenty-three, I think.
Yeah.
Wow, time is fast.
와꾸가
야, 프랑스 공원 엄청 크다.
엄청 크지?
뭔가 여기는 한국에 비해서 좀 더 자연적인 느낌이야.
응, 맞아.
어.
It's good if you want to have the ombre, the shadow.
Oh, yeah, here, it's okay. Yeah.
French picnic.
Yeah, yeah, yeah.
We don't have the same.
<laughs> What's this?
Yeah, yeah.
<laughs>
During the Olympic Games, they they give it to us because we
Ah.
Ah.
went to the Korea house, and they give it to us.
Ah.
But it's uh, it's so nice on the subway.
Yeah. Mm.
Yeah, when it's hot.
Mm. Do you know? In Paris Olympic, they introduced Korea to North Korea. <laughs>
The North Korean anthem.
Oh yeah, on the on, on the on the ship.
Yes.
Yeah, yeah, right.
Yeah. And so people cursed me.
Yeah, right. I don't know why.
Like, you are French, so you could uh, send a letter to uh, Macron uh, to tell them to say sorry. I was like, who do you think I am? I am nobody.
Just they need someone who cursed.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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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대현아, 뭐해?
어? 뭘?
소주 꺼내야지.
<laughs> 적당히 해, 진짜로.
아니, 나 술 까야지.
<laughs> 뭘 다 쓸까, 여기까지 와서.
대현아, 여기서 모든 사람들이 술 먹고 있거든?
어?
일단은 한 병 꺼내. 일단, 일단.
You change and you change, but she never change. <laughs>
Cul sec, cul sec.
No, no French.
I'm sure you can.
이거지. 어!
Okay, okay, okay.
Wow. Wow.
<laughs> There is no glass, cause you know you always pour me, yeah, soju to me.
It's better with the juice from. Yeah.
Maybe you can do it. Uh...
Oh, in, in, oh yeah.
<laughs>
형님, don't move, don't move. 형님, 한 잔 올리겠습니다.
그래, 그래, 그래.
에,
우와.
아,
아,
No need to
아,
이거지.
get a glass.
좋구나 동생아. 아, 좋구나 동생아.
많이 좋구나. Thank you so much for the picnic and for
Yeah, thank you so much. Yeah, right.
Thank you to you for coming.
your time, because we know you are very busy, but it was
음,
You too.
nice to be able to see your
yeah.
Really.
face even just a little bit.
Yeah, see you soon when you day off. Yeah.
Yeah, and you too.
Yeah.
Let's meet uh, again and soon.
Yeah.
See you guys.
Bye, see you.
Yeah, see you, see you, see you.
Bye. Have fun.
I will keep in touch.
Yeah.
Bye. 그럼 오랜만에 보니까 좋구만.
응.
자, 여하튼 오늘 우리는 다미안하고 클라라를 봤으니까 또 봐야 될 사람이 한 사람 더 있잖아.
응. 아, 그치. 레아 봐야지.
그치, 레아를 봐야지.
응.
지금 당장 또 레아를 보러 이동을 해봅시다.
가자.
<laughs> 바쁘다 바빠 오늘.
어, 힘들어. Oui, on est en bas.
문을 열거라, 문을 열거라, 문을 열거라.
Merci. Ok. À toutes. 온대, 온대. 아, 진짜.
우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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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피쇼 일피쇼. 아하!
Ça va et toi? Hi, hi!
You lose weight.
I know.
More gen, more gen.
She always looks beautiful.
Yeah, yeah, yeah.
Oh, come, come.
Okay, okay, okay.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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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Is your cigarette? Are you super cool?
Oh, it's very nice apartment.
Oh. Yeah, yeah, yeah. So cute.
And look here.
What the?
Yeah.
신기하다. Et tu laisses la porte ouverte et tout?
No, but this apartment is really cool.
What?
Like so crazy.
Yeah. Let's see the downstairs. Okay.
Yeah, it's really nice too.
Hmm.
I, yeah, right.
Interesting house.
I feel like I'm not in Paris.
Yeah, yeah, they like art and yeah, yeah.
Eh? There, there's a bed?
Yeah, yeah, it's very surprising. So this is the room and this is the the toilet.
Ah, okay, okay.
Also, at least the toilet has a door.
Yeah, but not the not the shower.
Okay.
It's a bit weird, but uh, it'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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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lly, I like this apartment, even if
Mm.
Yeah, but it's
Mm.
it's big.
nice.
I know there are so many things you need to talk, but present.
Ah!
<laughs>
아, 감사합니다.
그래, 이게 리액션이지.
아, 돼양, 돼양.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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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물, 물, 물 주세요.
물을 다오. 물 주세요. 오, you understood?
She didn't forget.
Oh, yeah. And Leah, there is something you remember about Korean?
About Korean?
Yeah, some Korean you remember?
Uh, 시발개시기.
<laughs> 아니, 다들 기억하는 게 이것밖에 없어. 어.
I, I, I remember what the insults in Korean.
근데 처음에 그렇게 생각한 적이 없는데 엘리자베트하고 닮았다고 점점 갈수록 닮아가는 것 같아. 어.
아.
Plus je ressemble à ma mère.
Oui.
오!
Ah, 아 진짜?
어, 와! 어!
반응 너무 좋았어, 지금.
어!
반응 너무 좋았어.
어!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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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와! 좋아, 좋아!
But my mom is very beautiful, so it's
Oh, are you saying indeed?
Yeah, indeed. That's what I'm saying. That's what I'm saying. Your mother is really beautiful, but why you like this?
Tiwa Kurupa.
<laughs>
You're gonna make me say thing I like I
No, no.
Look at your freaking face.
get.
<laughs> Leah, do you remember before pool how to say? 어?
오빠 한 잔 올리겠습니다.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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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그래, 그래. From now on, you're in Korea, okay? Not France, okay?
Yeah, okay.
언니.
언니 한 잔 올리겠습니다.
짠 올리겠습니다. 그래, 그래, 그래.
<laughs> 아, 그래, 그래.
음, 잘한다, 잘한다. 야, 너는 알아서 따라.
<laughs> 야, 그래도 따라줘, 완전.
아, 귀찮다.
어.
야, 동생 한 잔 올릴게.
<laughs> 그래.
감사합니다.
자, 한 잔 해야지.
아, 아, 자,
아짠!
아자.
에? Two hands, two hands, two hands. 아, 진짜.
짠!
아, I teach you for two years in Korea, but you forget everything.
No, I know. Yeah, it's Korea.
From now on, this is Korea. Yeah. 음.
I need to be in the Kore-
여기 한국 땅이야.
No.
Korean mindset.
한국 땅, 한국 땅.
<laughs> 음.
I need to be in the
Don't hate that, because you miss Korea. You always want to come to Korea, right?
Yeah,
Yeah. It's what you want, right? This is what you want.
exactly.
Mm, mm,
Mm-mm-mm. Chan. I miss to do Chan all the time.
You're right.
Yeah, it was so nice.
mm. Oh. Mm.
When we went to the barbecue, first of all, there were like twenty-five people, and we came almost first.
Mm.
So, you know, biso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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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for sure, biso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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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sous.
Oui. Bisous, bisous, bisous. Oui.
And then we had to do 짠.
Chin with them.
Everyone?
Most people, they didn't know each other's, so it was like, yeah, nice to
Mm.
음.
meet you. But like,
음.
Mm.
You know, I respect every culture in this world, but that culture is really horrible.
Mm-hmm.
Think about this. If in Korea, if someone came, uh, <laughs>
어, 왔어? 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야, 여기 앉아, 앉아, 앉아. 아, 왜 이렇게 늦게 왔냐?
아, 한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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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잔해, 한잔해, 아, 오랜만이야, 아, 한잔해, 아.
아, 빨리 와. 야, 진짜. 아이고, 아, 요즘 뭐하냐? 아, 됐어, 됐어. 그냥 마셔, 마셔, 마셔.
아, 죽이네, 진짜.
아, 이거지, 이거지. 아,
이거다, 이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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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Perfect. We finished that.
아, 그래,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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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주 들고 와, 이제 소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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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소주 들고 와.
야, 소주, 소주 꼭 갖고 와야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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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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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지.
오빠, 한 잔 먹겠습니다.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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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언니, 한 잔 먹겠습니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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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야, 내가, 내가 따라줄게.
어, 아, 그래, 그래. 어.
아, 나도 한 잔 마셔.
아.
아, 감사합니다, 언니.
쌀쌀해, 쌀쌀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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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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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짜자, 아자! 아!
오호!
<laughs> Yeah, yeah, right, right, right.
This is life.
Yeah, right, right.
Yes!
Now we are so happy, right?
Yeah.
But we need to make more happy, more, more, more happy.
More happy?
Yeah, I think we need to do Korean alcohol game.
How?
Yeah.
Oh!
So we have cups.
Ah, this is punishment cup.
네.
Yeah, maybe half of half.
Okay. Half, half, half soju?
Half? One shot?
Yeah.
아, 가능하지.
You know, last year there was a really, really, really famous song around the world.
아.
That song name is Apart, you know.
아,
Yeah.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Oh.
아, 아하, 아하.
아하, 아하.
Okay, let's do it. <laughs> 왜 저래 진짜. 오케이, three, two, one, go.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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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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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What the fuck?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오!
뭘 아닙니다.
다시.
따라, 따라, 따라.
묶고 더블로 가.
먹고 또 버려가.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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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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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Seventeen. One,
two, three, four,
five, eight,
six, seven,
nine, ten,
eleven,
twelve, thirteen,
fourteen, uh, sixteen.
맞아? fifteen,
Yeah!
언니,
언니, 언니,
오히려 좋아.
Drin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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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ink. 오, 오! 아, it's hard. We we get old. I think.
Yeah, we are not twenty.
Yeah.
We forgot.
Vous êtes fatigué.
On n'est pas fatigué. Vous êtes fatigué. On n'est pas fatigué.
네, 오늘 저희는 이 년 만에 만난 친한 동생들과 정말 즐거운 하루를 보냈습니다. 요즘 각자 일로 바빠서 프랑스에 있는 동안 얼마나 더 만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그래도 기회가 된다면 다시 한번 만나서 다 같이 즐거운 영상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저희는 다음에도 더 즐거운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카메라 너무 좋죠.